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학기 영어 강독 수업을 진행할 차종렬 교수입니다. 여러분이 화면에 더욱 집중할 수 있도록 이번 강의 소개에서는 내 얼굴을 화면에 넣지 않았는데요. 그래도 여러분 궁금하신가요? 예, 이게 내 모습입니다. 아, 친한 친구가 만들어준 캐리커처죠. 그래도 궁금하다고요? 내 뒷모습입니다. 뒷모습을 가지고 사람의 앞모습을 알기는 힘들죠. 네, 이번 학기에 아, 난 대체적으로 이런 모습으로 어, 교실에서 여러분을 대할 것 같습니다. 이왕 내 소개가 나왔으니 내 취미가 뭔가를 간단히 얘기하고 넘어갈까요? 예, 주말마다 산행하는 걸 즐깁니다. 어, 건강관리도 되고요. 마음도 아주 상쾌하게 해주는 좋은 취미라고 나는 생각을 해요. 예, 이 두 사진은 아, 한라산과 지리산 천왕봉을 올랐을 때의 내 당당한 모습인데 어때요? 기분 좋아 보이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번 학기 수업에 대한 얘기를 시작할까요? 영어 강독 수업은 어, 전반적으로 대학 수준의 영어 독해 능력을 달성하도록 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영어로 된 다양한 글을 여러분 스스로 그리고 재밌게 읽고 이해하는 훈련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궁극적으로는 영어로 사고하고 의사소통하는 능력을 극대화시키는 데 있습니다. 어, 교재에 주어진 독해 지문과 그리고 여러분 스스로 찾아낸 독해 자료의 어휘, 문법상을 철저히, 철저히 학습함으로써 그 내용을 어, 이해하게 되겠고요. 이 내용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단순한 문장의 뜻만을 어, 이해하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그 글 전체에 나타나는 주제를 찾고 그 내용을 바탕으로 어, 추론을 해보기도 합니다. 또한 어, 그 내용에 깔려있는 배경적 지식, 문맥 정보를 파악해서 그 글을 종합적으로 이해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자, 이런 목적에서 우리는 여러 가지 다양한 방식의 내용 이해 기법을 연습하고 훈련하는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교재는 PRISM Reading이라는 교재인데요. 두 번째 단계의 교재를 가지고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이 교재는 영국의 캠브리지 대학교 출판부에서 출간한 책인데 아주 다양한 내용을 짜임새 있게 엮은 책입니다.
참고 자료도 있습니다. 아, 영어 문법에 대한 일반적 오해라는 주제로 아홉 개의 강좌가 있는데요. 여러분이 아, 우리 대학교 포털 시스템에 들어가서 어, 오씨더블유 강좌에 들어가셔서 차종열이라는 이름을 검색하시면 제가 만든 강좌가 나올 것이고요. 이 강좌를 어, 여러분에게 어, 때에 따라서 참고로 하도록 안내를 하겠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 가지 인터넷 사이트와 스마트폰 앱을 통해서 다양한 읽기 자료를 접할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참고 자료들은 여러분이 여러분 스스로 어, 영어 지문, 여러 가지 종류의 영어 지문을 찾아서 재미있게 공부하는 어, 그런 방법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여러분 중에는 어, 보다 도전적으로 영어 강독 수업을 듣고 싶어서 상급반을 선택한 학생들이 있을 겁니다. 상급반 학생들에게는 어, 교재와 참고 자료가 좀 다르게 에, 주어지겠습니다. 주교재는 똑같은 PRISM Reading인데요. 어, 세 번째 단계, 그러니까 PRISM Reading의 세 번째 단계의 교재를 다루겠고요. 참고 자료도 어, 다양한 어, 보충 학습 자료를 추가해서 어, 다루겠는데요. 온라인상으로 실시간 영어신문 기사를 다루기도 하겠고, 고급 토익 문제, 특히 아주 까다로운 문법과 관련된 어, 토익 문제를 수업 시간에 어, 가끔 다루기도 하겠습니다. 또한 에프엠알이라는 유명한 어, 사이트가 있어요. 아주 재미있고 그리고 독자들이 직접 참여해서 어, 그날그날 일상에서 아주 황당하고 재밌었던 내용을 간단하게 실은 그런 글인데요. 여러분 스스로 재미있게 영어 학습을 할 수 있는 좋은 자료가 되겠습니다. 아, 상급반 학생들에게도 어, 내가 만든 오씨더블유 강좌를 어, 사용할 기회를 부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는 교재의 단원을 중심으로 강의 계획서에서 어, 제시하고 있는 주별 강의 내용에 맞춰서 진행이 됩니다. 어, 여러분 스스로 찾은 재밌는 이야기들을 병행하며 읽을 것이고, 이 주제들을 개별 또는 조별 관제로 사용하기도 하겠습니다. 교재의 독해 지문을 읽고 난 후에는 주요 연습 문제들을 함께 풀어가면서 텍스트 내용을 보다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한 토론 시간을 갖기도 하겠습니다.
평가 방법을 말씀드리죠. 중간시험과 기말시험은 각각 삼십 퍼센트에 해당이 되고요. 과제가 이십 퍼센트, 출석 십 퍼센트, 참여 십 퍼센트에 해당됩니다. 과제는 두 번 부과될 것이고, 어, 각 과제마다 여러분이 몇 점을 받았는가를, 어, 확인할 수 있는 기회를 주겠습니다. 참여 점수는 정말 여러분이 수업에 참여할 때 주어집니다. 참여 점수를 확실하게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어, 수업 시간에, 어, 여러 번에 걸쳐서 여러분에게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및 기타 일정은 강의 계획서와 사이버 교육 시스템의 공지사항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본 수업은 사이버 교육 시스템을 적극 활용합니다. 또한, 어, 수업 내용이나 개인적 문제에 관한 상담을 원할 경우 여러분은 언제든지 내 연구실 방문해서 보다, 어, 특별한 얘기, 또 여유 있는 얘기, 그리고, 어, 친밀한 시간을 가지면서 여러분이 영어에 대해서 더, 어, 친밀하게 친구처럼 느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